오케이. 오늘은 타르코프에서 가장 귀여운 총 엠피파이브케이를 쓸 겁니다. 탄은 저번 엠피파이브와 똑같이 피에스티 지지에이치 탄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커스텀에 와서 farming을 합니다.
커스텀 그만 가. 다른 곳 좀 가.
다른 맵에서 플레이하는 걸 또는 보고 싶은 컨텐츠 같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버스터미널 앞 장독을 farming하자마자 뒤에서 소리가 납니다.
오. 오, shit. 이거 버리고 껴주고 이거 껴주고 넣고 플래시 플래시.
아.
아,
어?
도구 도구. 아, 뭐야 여기네.
가보자 가보자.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양, 양. 뭐 누구한테 맞은 거야?
<laughs> 야, 맞아볼래?
아니, 아 이러잖아. 뭐야, 잠깐만, 사운드 너야?
어, 나야. 아, 너 앉아있는 거 너지?
어, 너, 어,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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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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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어, 나야, 나야, 나. 어. 아, 나라니까, 야, 씨, 왜 쏘는 거야?
아, 아니, 너, 너 가면 그거 없었잖아.
아, 방금 먹었지.
야, 뭐 앞에 뭐야, 앞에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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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쏜다, 뒤에서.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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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잠깐만, 잠깐만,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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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오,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 문 닫혀있는 줄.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와, 미친, 존내 아파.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보는 중.
빼도 돼, 빼도 돼. 막 안 싸워도 돼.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양진 소리 들려. 이렇게 들어온다. 아, 나 피가 없어가지고.
아직 안 들어, 아직 안 들어. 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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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밀지 마.
아, 야, 내, 내 밀로 그냥 죽, 아, 곧 출혈로 뒤져가지고.
다운, 다운.
응.
일단 하나 컷.
한, 한 놈 잡은 것도 개꿀이다.
오, 뚠뚠뚠뚠뚠뚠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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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근데 우리 밥 먹고 왔냐?
뭘? 오 뭐야, 파인애플 주스 진짜 있네?
오야, 인텔이다!
인텔 떴어? 그, 그.
오, 오. 어차피 이거 털렸을 것 같거든? 이거 가지 말자. 오! 개잘 쏘는데?
와 뭐냐 이거? 이렇게 바로 자빠지는 거 리얼 특수부대인데?
그러니까. 어, 나 레시크 보는 줄 알았네.
아 깜짝이야 씨. 근데 문은 안 열려있는데? 털어볼까?
그래?
뭐야 엠알이 또 있네. 어, 롤렉스 없어? 오 뭐야?
왜?
<laughs>
어?
야씨.
너 설마 과자 먹어서 음료수 목, 목마름 쫙 찼니?
아니 아니 문샤인.
어. 뭐, 뭐라고요? 잠시만, 나 구, 구경만 해도 돼? 어디?
아 이미 먹었다.
아니.
아 얘 근데 얘 이 의자에 올려져 있던데? 문샤인?
아, 어, 여기서 스폰 가능성 있어.
와 레전드네.
어, 야, 잠깐만.
나 처음 봐 문샤인.
너 먹었어? 문샤인?
뭐, 어, 빤스에 넣어놨지.
뱉어봐. 뱉어봐.
싫은데?
아, 일단 뱉어. 나 믿고 한번 뱉어봐.
아, 안 믿는 거 아니, 놀리는 거야. 안 믿는 거 아니라고.
아, 아,
으. 어?
아니, 이게 말이 됨?
아니 이게 두 개 나온다고?
야, 누가 가자 했어? 진짜 내가 칭찬 삼천육백오십구만 배 해줄게.
칭찬 말고 돈으로 줘.
그건 좀. 아, 개 맛있는데?
어 진짜 개맛있게 먹었다. 아, 씨, 맛있는데?
아니, 진짜 오마인데?
아니 널 돌린 건데.
나를 욕하는 건 참을 수 있어도 인텔은 못 참지.
아, 못 참지. 달려간다.
인텔은 못 참지. 이거 아까처럼 죽으면 안 돼. 오케이?
내가 가들을 가리며 나의
그대가 커튼을 가르며 선이요.
나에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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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나에게 가로. 야, 야, 문, 문 닫아야 돼. 문 닫아야 돼. 어, 내가 닫고 올게. 내가 닫고 올게.
싫어 싫어 안 닫아 안 닫아.
내가, 내가 닫고 올게. 내가 닫고 올게.
아니 인텔 인텔.
응? 안 나와? 응? 절대 안 나와? 응? 절대 안 나와? 응? 절대 안 나와?
빨.
야, 말 진짜 안 나와?
일단 신고르조르.
오케이 신고로조르.
오케이, 신고르조르. 오! 야! 어, 저기 스킵, 저기 스킵, 저기 스킵, 저기 스킵. 내려, 내려. 고작 그 정도냐?
내려.
아까 너 머리 맞고 죽지 않았었나?
아, 씨.
어, 오케이. 아, 야발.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어?
신골집부터.
아, 너 들어갔어 이미?
어, 나 신골, 신고르졸 아니야? 안에 있어, 안에. 아니야가 아니고 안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안 확인. 계속 가는 중.
신고르조르 나 이 층?
한 명 더 들어간다.
어디? 이 층? 지하?
아니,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중간 지점. 트럭 있는데. 와, 두 대 맞고 죽었어. 와, 또락스. 잠깐만.
하나 컷.
탄 뭐지? 에이피 이십? 아, slug 타임. 한 명 slug?
트럭 있던데? 아, 저기 스킵. 쏘리, 쏘리. 어, 나 다리. 어. 오, 퍽. 그 설마 후레쉬 있었니?
어.
트럭 있던 데가 중간? 그러니까 그 신골조 일 층 중간에 있었어?
일 층. 어, 맞아, 맞아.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잡았어.
난 수색 중. 주변 클리어 시키는 중. Hey, anybody here?
어우. 깼다.
잡은 것 같긴 한데. 아, 맛만 볼게.
와, 이 slug 또락스 두 대 땅땅 뚫렸어요.
와, 오, 와, 엄마.
개맛있어?
Oh my.
오케이.
비, 비싼 거 없었지?
어, 애초에 나 보험 해놓은 것도 없어서 갖다 버리면 돼.
아, 그냥, 그냥 그 목줄만 챙기고 갈게.
오케이. 야, 근데 나름 땅땅하게 입고 왔을 텐데 걔도 잘 조종했네.
아, 다리만 샀어.
아, 아, 너 립탄이야?
아, 립탄 아닌데 그 기관단총이 원래 관통력이 낮은 대신에 사람 있다. 스케브네. 안에 하나 더 있나?